아파트 벽면으로 며칠 전에 벌들이 분봉 왔었는데 지금 다시 나왔습니다. 다시 나와가지고 지금 자동차 밑에 붙었거든요. 한번 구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붙었습니다. <laughs> 애매하네요. 좀 위치가 좋았으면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만 주세요. 네.
붙냐?
붙어가 내려오긴 내려오네.
여기가 꿀장이나 뭐 애벌레 있는 곰팡이나 있고 그러면 더 훨씬 더 잘 붙는데.
꿀 묻히면 안 돼요?
꿀 묻히면 되긴 되지. 더 일반데 이제 없으니까. 좀 붙었지?
응. 벌다. 저, 한 마리당 얼마다 형님? 뭐네?
8만 20만.
에?
5, 8만 20만. 붙었냐 어쨌냐? 한번 봐봐.
아, 많이 붙긴 안 했어.
많이 안 붙지?
응. 띠 내리면 안 돼요?
띠 내리든 어쩌든 돼. 안 되겠다. 오기. 많이 떨어져 보냐?
안 떨어졌어. 떨어지긴 떨어졌는데. 많이.
여왕벌 있는가 봐봐. 여왕벌 있으면 여왕벌만 잡으면 되거든. 여왕벌만 잡으면 되는데 여왕벌이 날르냐 어쩌냐?
아니?
날르긴 안 하지 아직.
어.
애매하다.
그, 뛰 내리면 안 돼요?
응? 애매해. 아이씨. 너무 오래 걸리잖아.
응.
하잖아.
응.
뛰어내려. 안 되겠다. 양파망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. 할 수 없다. 이씨.
더 찍어?
이거 찍어봐. 찍어봐. 여기 붙었으면 좋을 텐데. 좋을 건데 이쪽으로 왔으면. 어쩔라 모르겠다. 양을 안 쓸까? 저쪽으로 들어가면 될까? 그치.
어.
잠깐만. 아. 또 갖고 올게. 다른 것도 갖고 올게.
뭐?
또 망을 하나 또 갖고 올게. 그래도 절반을 잡았잖아.
음.
이것도 쓸 수도 있어.
쓸 수 있어?
<laughs> 여기, 이것도 이 부분 쓸 수 있어.
처음에 올 때 이거보다 더 새까만 것이 와갖고 키운가?
그러지. 훨씬 더 적은 것도 키울 수 있지.
아니, 처음에 형님 사고 올 때.
아, 큰 것도 있고 많은 것도 있고 그러지.
그럼 그놈으로 이제 키운 거야? 한마디로 반미기 갖고 한마디로 키운 거네.
그러지.
그럼 이거는 그 공짜 아니요?
공짜지. 여왕벌 잡았습니다. 아, 손이 많이 딸려가지고 어렵게 잡았는데 있어요. 이제 이 군집 무리를 잡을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이죠? 여왕벌은 잡았는데 차 밑에서 안 내려. 저 여왕벌 쪽으로 바로 가야 하는데 얘네들이 여왕벌을 못 찾으니까 여기 옮겨지기가 잘 안 내요.
좀 쉽지 않네. 저희 아파트에서 도색을 했거든요. 그래서 냄새가 많이 나서 그랬었나 봐요. 여기 페인트통 보이죠? 여기 있고 바로 위쪽에 벌들이 며칠 전에 들어왔었거든요. 분봉으로 들어왔거든요. 그런데 냄새 때문에 나간 것 같아요. 다시. 다시 많이 돌아와 버렸네. 안타깝네 이거. 제가 많이 갖고 갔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요. 여왕벌을 잘 따라와야 되는데 얘네들이 여왕벌을 잘 못 찾네요. 지금은 분봉 나왔던 벽으로 다시 돌아간 것 같습니다. 다 못 갖고 오고 한 3분의 2 정도나 잡은 것 같아요.
하는 것 같고 없습니다. 많이 사라져 없습니다.